네, 안녕하세요. 땅 찾고 파는 남자 장피디입니다. 네, 오늘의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물건 번호 사백팔십삼 번 오늘의 물건입니다. 위치는 제천시 백운면 화당리에 소재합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지만 현황은 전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토지의 면적은 이천오백사십구 제곱미터 칠백칠십일 평 되겠습니다. 수도는 도로변으로 상수도 인입 완료되어 있으며 주변 환경으로는 조용한 시골 마을의 공기 좋은 곳 되겠습니다. 입지 조건으로는 백운면 면사무소와 십여 분 거리되며 특장점으로는 바로 앞 덕동계곡 상류 천고지에서 내려오는 원서천이 내 토지와 사십여 미터 접하고 있는 땅 모양 반듯하고 혐오시설 없는 곳 되겠습니다. 오 분여 거리에는 화당초등학교와 십여 분 거리에는 백운 면사무소와 이십여 분 거리에는 신림 아이씨가 자리한 접근성까지도 너무나 좋은 오늘의 물건입니다. 네, 지적 모양 확인하시겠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방향의 지적이 매매 물건의 지적 모양입니다. 화살표의 방향은 포장된 진입 도로의 모습 되겠습니다. 내 토지와 사십여 미터 접하고 있는 원서천의 모습 되겠습니다. 일 번 삼백칠십팔 평, 이 번 삼백구십삼 평 전부도 매매 가능하며 필지별 매매도 가능한 토지 되겠습니다. 네, 화살표의 방향은 시야가 확보된 남향의 방향 되겠습니다. 네, 잠시 항공 영상 보시고 곧 현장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장입니다. 자, 지금 오른쪽으로 보여지고 있는 배추밭, 배추밭이 오늘 매매할 토지 되겠고요. 어, 지적에서 설명드린 대로 지금 보여지는 곳에서 왼쪽, 자, 왼쪽이 일 번 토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이 보여지는 곳에서 오른쪽이 이 번 토지, 일 번 토지가 삼백칠십팔 평, 그 다음에 이 번 토지가 삼백구십삼 평 되겠습니다. 전부 다 하면 칠백칠십일 평인데 뭐 일 번만 별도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 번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전부 다 매매 가능한 그런 토지 되겠습니다. 어, 도로변보다는 약간 내려가 있는 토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지형이, 지형 일대가 전부 내려가 있기 때문에 뭐 내려오는 곳에 약간 흙 복토하고 내려오면 아무런 문제 없이 이용 가능한 부분 되겠습니다. 네, 토지는 일 번과 이 번을 합치면 정사각형의 거의 비슷한 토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일 번과 아니면 이 번 별도로 하게 되면, 어, 직사각형 정도의 토지 되겠습니다. 그래도 뭐 일 번도 원서천에 접하고 계곡에 접하고 이 번도 계곡에 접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 되겠습니다. 어, 토지는 지금 보시면 완만한 경사 전혀 없는 평평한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번을 매입하시는 분은 이쪽으로 입구 쪽으로 이렇게 흙을 복토해서 내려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일 번 같은 경우는 지금 차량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네, 흙 메꿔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잠시 접근성 좀 설명드릴게요. 여기에서 한 오 분 정도, 차량으로 오 분 정도 가시면은 화당, 화당 초등학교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곳에서 백운면 행정복지센터까지는 뭐 자동차로 십여 분 남짓 걸리는 아주 접근성 좋은 곳이고, 그 다음에 백운면 사무소 좀 지나면 서울 수도권에서는 동충주 아이씨에서 내려서 오시면 뭐 서울 수도권에서도 그렇게 멀지 않은 곳 되겠습니다. 아니면 여기에서 또 신림 아이씨까지는 자동차로 뭐 이십에서 이십오 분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고, 또 거기에 가시면 뭐 하나로마트라든지 충분히 다닐 수 있는 거리 되겠습니다. 에, 접근성 자체는 원주 시내권의 생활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 원주시 귀래면 또 넘어가는 길도 예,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 되겠습니다. 뭐 주변 환경 좋고 지금 보시면 높은 산들이 없고요. 그래서 뭐 주말 농장이라든지 아니면 주말 별장 정도 충분히 지을 수 있는 예, 그런 토지 되겠고, 어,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건폐율 이십 퍼센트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토질 같은 경우는, 흙질 같은 경우는 너무 좋아서 뭐 돌이라든지 이런 거 없기 때문에 특별히 뭐 제가 볼 적에는 공사를 할 부분은 전혀 없고요. 다만 여기에 이제 뭐 건축을 하신다 그러면 건축을 하실 부분에 대해서는 뭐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복토하신 다음에 테두리에 보강토 작업하시거나 아니면 석축 작업하신 다음에 건축물 올리시면 지금보다는 약간 지대가 높아서 좀 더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는 이제 그 십자봉이라고 있는데요. 덕동계곡, 이게 결국은 덕동계곡 상류에서 내려오는 물인데, 덕동계곡 상류 쪽 끝까지 가면은 십자봉이라고 있는데 거기가 대략 한 천고지 정도 됩니다. 결국은 이 물이 그쪽 천고지 십자봉에서 발원하여 내려오는 아주 청정 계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계곡 자체가 너럭바위로 전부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요 정도의 물은 상시 흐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우기가 되면 이보단 충분히 많아지겠죠. 물은, 물량은. 어, 주인분께서 특별히 뭐 계곡 쪽으로 내려가는 길을 관리하지 않아서 지금 약간 풀이 우거지긴 했지만, 뭐 매매하시는 분이 또 이런 거 계곡으로 내려갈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예, 깔끔하게 쓸 수 있는 부분 되겠습니다. 건너편 쪽으로는 이 차선이 되어져 있지만 이 차선에서 가드레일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뭐 이쪽으로 내려올 수 있는 부분은, 예, 힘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종종 옹벽이 쳐져 있기 때문에 내려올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내가 계곡을 끼고 있기 때문에 내가 잘 관리만 해서 쓰게 되면 내가 뭐 단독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계곡 정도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지고 있는 이곳이 이제 정남향 쪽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오른쪽 왼쪽으로 산이 있긴 하지만 높지 않아서 충분히 하루 종일 햇살 따뜻하게 들어오는 곳이고요. 자, 제가 지금 계곡으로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 이게 이제 그 아래쪽에 있는 계곡인데, 어, 물은 많아요. 지금 보시면 여기는 이제 잠깐 고여있는 곳이고, 여기에서 위로 한 아, 삼, 사십 미터 정도 올라가면 이제 내 토지인데, 결과적으로는 내려갈 수 있는 길이 그 뭐죠? 그물망으로 쳐져 있어서 제가 저 밑으로 내려와서 지금 예, 보여드리고 있는 부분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 정도의 물량은 내 토지와도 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돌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꽤 있고, 여기는 멈춰 있는 물이지만 내 토지 쪽에는 흐르는 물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량은 어느 정도 되고 늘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토지 직접 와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적에서 설명드렸던 대로 일 번이 삼백칠십팔 평, 그 다음에 이 번이 삼백구십삼 평입니다. 어, 일 번 따로 이 번 따로 개별적으로 각각 필지 각각 매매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나는 좀 더 크게 매입하셔야 되겠다 그러면 일, 이 번 전부 매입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뭐 내가 지인분하고 같이, 어, 거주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다 생각하시면 같이 뭐 일 번, 이 번 각각 매입하셔서 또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서울 수도권에서도 정말 접근성 좋은 거리이기 때문에 직접 현장에 와서 한번 보시고 거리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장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물건 정리하겠습니다. 위치는요, 충북 제천시 백운면 화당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지만 현황은 네, 밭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건폐율 이십 퍼센트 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이천오백사십구 제곱미터, 총 칠백칠십일 평 되겠습니다. 수도는 도로 쪽으로 상수도 인입 완료됐고요. 주변 환경은 조용한 시골 마을의 공기 좋은 곳 되겠습니다. 입지 조건은 백운면 면사무소와 십여 분 거리, 바로 앞쪽으로 덕동계곡 상류 천고지에서 내려오는 원서천이 내 토지와 사십여 미터 접하고 있는 땅 모양 반듯하고 혐오시설 전혀 없는 곳 되겠습니다. 오 분여 거리에는 화당초등학교와 십여 분 거리에는 백운면 면사무소, 이십여 분 거리에는 신림 아이씨가 자리한 접근성까지도 너무나 좋은 오늘의 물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본 물건의 매매가는요, 일 번 기준 삼백칠십팔 평 팔천삼백만 원 되겠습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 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